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의 길임을 믿고 의지하며 시작하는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1장 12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의 눈이 항상 있는 땅입니다. 가나안 땅을 향하여 새초부터 새말까지 네 하나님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1년 내내 항상이라는 의미입니다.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는 말씀은 그 땅에 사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살핌과 관심을 보여주는 상징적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지켜보아 주시고 보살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눈이 항상 당신의 백성 위에 머물러 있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시편 33편 13절 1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하나님의 눈은 우리의 형편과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이것을 깨달은 시편 기자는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하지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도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적 애굽 땅의 삶에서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유혹의 강과 광야를 건너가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의 삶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가나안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땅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삶의 영역은 들어가 얻어야 할 가나안 땅과 같이 은혜 안에 사는 삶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권면하심과 하나님의 눈 아래 살아가는 삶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안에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질 때 우리의 삶의 여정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을 예배하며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